분위기도 좋아요. 왜냐면 여기 깜깜하거든요. <laughs> 분위기 좋잖아.
그럼 네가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laughs> 어. 누구랑?
집사람이랑.
아니.
<laughs> 안녕하세요. 덤앤더머의 멤버.
안녕하세요. 역진의 명수입니다.
야, 명수형. 아니 뭐 명수형 안 나온다고 항상 나오는데 명수형 안 나온다고 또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laughs> 에이, 에이, 또 영광이죠. 그러면은 그렇게.
아니 근데 여기 어딘가라고 얘기하면은
여기가 어디냐면은 그, 어, 저번 피서 때 그 족대지를 엄청나게 잘 하려고는 하는데 한 수십 번 자빠지신 분이 <laughs> 운영하는 어, 광개토 또 치킨 영토 바베큐 집이라고 어, 제가 자주 오는 데고 한 달에 한 서너 번꼴로 오고 아주 맛있어요. 진짜 추천할 만합니다. 네, 그래서 한번 여기 좀 오자, 우리 형배 씨랑 오자 해서 한번 이렇게 왔고, 여기서만 한 십오 년 가까이 장사를 하신 분이라 이 노하우가 있어요.
야. 음.
그래갖고 꾸준한 손님도 있고, 한번 이, 어, 안양 관양동에 관양시장 후문 쪽에 보면은 입구에 치킨 영토라는 데가 있어요.
관양시장 새마을금고 맞은편에 보면은 영토,
치킨 영토.
아 치킨 영토, 아 영토 치킨 하려고 했어.
아, 나 정말 진짜.
<laughs> 자, 이제 오십시오.
자, 이제 술이, 술이 왔으니까 이제 바베큐가 와야 될 거 아니야. 아, 난 이렇게 했지. 빨리빨리 와요, 빨리빨리.
아, 이 대탄이 약간, 아,
<laughs> 빨리빨리. 봤지? 죽이잖아.
이야, 이거 불, 불, 형님 바빠갖고 <laughs> 말도 안 하고 가는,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가.
이게, 아, 일하는 사람은 일하게 냅두고 우리는 또 우리대로 하고.
아, 그래.
자, 한 잔 빨아.
와, 소금구이.
응.
자,
자, 아, 이거 한번 먹어봐.
아, 아,
이 다리 쪽, 응? 다리 쪽 딱 찍어서 먹어봐. 끝내줘, 끝내줘 진짜.
어, 여기는 한 마리가 제대로네. 딴 데는 닭, 닭다리 한 마리 빼먹는데.
그럼 날, 날, 날개도 빼먹고 그래 막 어떤 데는.
<laughs>
자, 여기는 겨자 소스, 겨자 소스를 찍어서 딱 한번 봐봐요.
이거 겨자 소스.
에? 이렇게 겨자 소스 찍어서.
겨자가 질질 흘려도.
음.
어.
와.
음.
어때? 겁나 담백하지? 응?
음.
음. 담백하지? 어우.
어우.
이렇게 나온 데가 요즘에는 별로 없어, 전국적으로. 있기는 물론 있겠지만 예전처럼 많이 이게 없어졌어요. 엄청 불편해갖고. 어우, 맛있어요?
닭 사이즈도 좋고. 와, 형.
음.
와, 강개통님. 어우, 다음에는 내가 미리 고기를 잡아갖고 <laughs> 족돼지 시키지 말아야지.
야, 야, 앞으로 저랑 족대지 시키지 말고 닭만 갖고 와서 거기서 그냥 구워서 닭만 구우라고 그래.
닭만 갖고 오라야겠다. <laughs> 야, 양념 발라갖고 거기서 구워 먹으라야겠다.
음, 음.
피디님도 좋아하겠는데 이거.
음, 음.
<laughs> 닭은 잘 드죠.
아, 그래?
어.
그러면 안 줘.
<laughs>
<laughs> 퍽퍽살 먹어봐.
음.
퍽퍽살도 맛있어.
와. 소금 보이는 소금을.
응? 이거 봐봐요. 진짜 느끼하지가 않다니까?
와, 진짜 그렇네.
어? 느끼 하나도 안 느끼해. 음, 음. <laughs> 음.
어우. 아, 소금구이랑 소금이랑 진짜 꽁 맛있네.
음.
어.
음. 와. 네.
아니 근데 이게 치킨 같은 경우는 좀 먹다 보면 느끼하잖아.
어, 이거 하나도 담백하잖아. 겁나 담백하잖아.
어. 아니 소금을 찍어 먹어도 괜찮네.
음. 음. 음, 봐봐. 이걸 닭 날개라고도 하고 닭봉이라고도 하잖아요. 닭봉 봐봐. 얘 때깔 봐봐. 끝내주죠? 응?
오.
음.
야.
음.
야, 이거 강개토형님 긴장해 긴장해. 초, 아, 십육 년.
그러니까 이거 봐. 이거 싹 태웠고, 아, 십오 년 경력이, 아.
아니 십육 년 동안 태우는 거야 이거? <laughs> 십육 년 동안 태우는 거야. 와. 아, 여기 태우는 거구나.
내가 잘못, 어, 내가 말을 잘못했어.
<laughs> 야, 형 이제 이거 와, 이거 진짜 소금구이 진짜 맛있네.
<laughs> 음. 맛있다니까. 느끼한, 야, 느끼한 게 하나도 없잖아.
와.
자, 자, 어, 저, 저기 오네, 또 오네, 오네, 오네.
담백해.
또, 또, 와, 이거, 이건, 이건 더 죽이는 거야, 이거는.
어? 와. 와, 이거는 오.
맞지? 떡살이야. 이야, 끝내주지?
이야.
응?
어, 형님.
이거, 이거거든. 어?
좀 잠깐만.
아, 이거 잠깐 앉아. 일로 와. 자.
야, 바로 인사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족대 대타원이라고. <laughs>
<laughs>
아.
마스크 벗고요. 응.
야, 형님. 그 뭐 하면서 귀에 들렸을지 몰라도 사실은 명성 보면 형 그 넘어졌던 생각밖에 안 나는데 너 오면서도 대타 원, 투가 워낙 이렇게 캐릭터가 강해갖고 저기 긴가민가 했어요. 맛이.
아, 일단은, 아, 일단은 손님이 온 관계로, 손님이 온 관계로, 자, 우리, 우리, 그 구독자님 죄송합니다. 손님이 온 관계로, 이것도 갑자기 이거 우리끼리 하자. 그냥 우리끼리 그냥 해.
그래, 우리끼리
어. 아, 일단은 이거 봐봐요, 피디님. 이것 또한 죽여. 떡볶이, 떡살, 떡살 딱 들어가갖고 봐봐요. 이게, 이게, 이게 이 철판에 이거 봐봐. 얼마나 맛있어 보이냐고. 응? 자, 봐봐. 응? 자, 봤지? 응? 자, 봐. 이거 한 번 더 묻히자. 그래갖고 쫀득쫀득. 야, 봐봐요. 끝내주지? 응?
설명해요.
음, 음, 맛있어. 와, 끝내주죠? 응?
아,
음. 음. 이게 덜 매운맛, 중간맛, 아주 매운맛인데 나는 너무 매운 건 싫어서 중간맛을 시켰어.
어, 중간 맛도 약간 그 약간 얼큰한 맛이 있네요.
음.
근데 와, 형 진짜 말대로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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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딱 식잖아. 응? 이게 딱 식잖아. 그러면 요걸 살짝 찍어 또.
그렇지.
어? 찍어서 딱 이렇게 먹고. 어? 음, 음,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음,
야, 음, 아까
괜찮지? 어? 음. 앞으로 저 형은 우리 어디 가잖아. 족대지하러 가잖아.
음, 응?
그럼 이것만 갖고 오라고 그러면 돼. 음. 숯불하고. 아,
돌파로 가고 되지.
어? 그러니까.
양념 넣고.
음.
아, 와,
괜찮지?
야, 형, 이거는 양파 위에 올리기 양파는 안 태웠네.
맞지? 야, 이거 나오는 순간 이거 안 먹잖아. 왜? 이게 맛이 강하니까 이걸 이걸 이제 손한테 손도 안 가.
음, 이건 처음에 소금구이를 먹고 딱 먹고 남는 것도 양념 발라서 먹고 하면 되네.
<laughs> 그지? 음. 그지, 그지. 응. 아주 끝내주잖아.
아, 근데 양념이 왜냐면 봐봐요.
어, 어, 양념 끝내주. 이게
이게 잘게 잘게 하니까 양념이 안에 다 들어갔어. 이게 수, 손으로 다 가위질을 다 하니까.
맞아.
와, 그러니까 제대로 뱄어. 근데 양념도 또 우리 유튜브 찍는다고 더 듬뿍 올려주셨네.
양념은 양념이 듬뿍도 듬뿍이지만 이게 물론 이게 체인점이긴 하지만 이 체인점 외에는 양념을 안 줘. 딱 그, 딱 거기만 줘. 한 통에 이만한 게 좀 내 가격은 얘기 못 하겠는데 겁나 비싸. 그래갖고 누가 달래도 안 줘, 이 양념은. 진짜로 맛있다니까.
음, 맛있네.
맛있지? 봐봐.
이거 일단은 숯불에 굽는다는 게 이게 일이 많이 가잖아.
음, 음. 일단 초벌이 끝내주잖아, 초벌이.
아니, 그리고 또 숯불, 숯불이 좀 예전에는 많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 거의 오 분에 굽는데 이건 정통으로 숯불에 굽잖아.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숯불에 굽는 바베큐가 없거든.
음.
내가 여기 아는 흉내내서가 아니라 진짜 맛있어. 이거는 진짜 내가 추천할 만해 진짜. 특히 안양에 이거 주변에 사시는 분들 한번 와서 드셔봐요. 물론 뭐, 뭐 십오 년 이상 하셨으니까 뭐 여기 다 와, 와보셨겠지만 그래도 안 오신 분들 한번 와서 한번 드셔봐요.
분위기도 좋아요 여기.
어, 진짜 추천할 만해요.
여기
옛날 이 정통 이 저 레스토랑 겸 이 치킨집 그런 식으로.
아니 분위기도 좋아요. 왜냐면 여기 깜깜하거든요. <laughs> 분위기 좋잖아.
그럼 네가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laughs> 어. 누구랑?
집사람이랑.
아니.
<laughs>
난 제도씨 무서워, 무서워서 안 돼. <laughs> 제도씨 무서워.
야 진짜 아니 딱 그 치맥이네.
음. 나는 어떨 때는 그 전에 이제 여기 나는 동네 선배니까 오잖아 가끔 가다. 나는 혼자 혼자 이거 한 마리 다 먹고 가. 어떨 때는 진짜로 한 마리 다 먹고 가 진짜 진짜로. 자, 구독자님 죄송합니다. 한 잔 빨겠습니다. 자, 이거 하고 일단 어, 이 소스가 진짜 끝내주네요. 소스가. 어? 자, 떡볶이, 통닭, 어? 아니 닭, 그리고 양파. 음, 이거
이게 한, 한 이십 분 지났는데도 이래.
음, 밑에가 이 철판으로 철판을 이렇게 딱 했잖아.
여기 밑에 달아서 어. 그러니까 아직 뜨끈뜨끈하게 딱 좋네.
음. 야, 그런 거는 피디님을 드라. 피디님을. 너는 너는 뼈 <laughs> 너는 너는 뼈, 뼈 있는 거 먹고 그런 거는 피디님을 드리라고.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유, 뭐, 뭐, 아, 한 번 먹으면 아 뜨거, 아 뜨거.
기본이 안 돼 있어. 아, 너는 그러니까 맨날 피디, 피디님한테 구박당하고 저 당하는 거야. 자식아. 아유.
야 형님 손, 손님 오면 바빠갖고 아 근데 형님 덕분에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아, 여보. 여보야.
야 근데 명생이 다 바, 반은 먹었는데 <laughs> 영상 보면 알겠지 명생이 다 먹네.
야, 네가 더 많이 와. 이 진짜.
근데 다 먹었는데 형님 와 뭐
야, 그리고 내가 지금 기가 막힌 걸 발견했어. 구독자님, 내가 기가 막힌 걸 발견했어. 형은 아직 앞으로 족, 족대를 차지 말고 이거를 차고 다녀. 그래갖고 고기가 오잖아. 그럼 여기다 넣어. 알았지?
아니면 거기다 닭을 좀 챙겨갖고 와.
음, 음. 어.
이제 강원도 다음엔 다음에는 양념 갖고 이거 세팅해갖고 강원도 가서 형님 이제 딱 돌판에다가 딱 구워 먹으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형님.
음. 음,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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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 진짜 맛있어.
아 또 우리, 우리 할 때마다 항상 항상 이렇게 미리 준비해놔. 그럼 형님 오면은 이제 이거 해갖고 먹으면 되고.
야, 그리고 형님 오늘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맛 괜찮았지? 어, 어.
와, 역시 강결장님 족대질 안 해도 돼요. 제가 다 할게요 이제 앞으로. 다음에는 형님 족대질 안 시키고 매, 매운탕을 어떻게 알았어.
진짜지? 너 그 말 후회 안 하지? 나도 안 시킬 거지?
매운탕도 매운탕도 약간 이제 그 대신에 이제 피레미만 들어가는 매운탕 먹기로 하고 먹는다니까.
근데 이 형이 그런 매운탕을 진짜 좋아하거든.
아, 그러니까 유일하게,
근데 그걸 그걸 못 먹고 와서 한이 맺혔어. 그러니까 이,
아니 유일하게 족대질하러 와갖고 빵 된 사람이 명성 데리고 온 사람들밖에 없어. 다 매운탕 어떻게 데리고 오고 일곱 시 여섯 시간 동안 먹었었는데 <laughs> 족대질은 명성 안 돼.
내가 원래 그래요.
근데 형님 오늘 진짜 덕분에 너무 진짜 이래 정통 바베큐 숯불 닭?
어,
뭐, 뭐라 그래야 돼요?
숯불 닭 바베큐.
아, 아 숯불 닭 바베큐 정통으로 된 거 진짜 너무 항상 어우 진짜 이거는 어디 가도 생각날 것 같아요.
닭 바베큐.
왜냐면 요즘에 이렇게 하는 데가 없으니까.
아 진짜. 아.
형님이 또 이게 손질하는 게 이게, 이게 사실 손이 많이 가갖고 하기가 힘든데 형님이 그래도 이거 그래도 오, 오분이 없더라고.
그제 손이 많이 가지.
오분 없고 숯에서 항상 구워갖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고맙더라고.
아 그러니까 길게 하지 말고 그냥 빨리빨리 얘기해. 빨리.
아니 조용히 해봐.
아, 아 길게 하자. 빨리 빨리 빨리.
자, 형님, 형님도 한 잔 딱.
안돼 안돼 안돼. 야, 이제 내
음, 싫어, 싫어.
아, 아, 몸에 안 좋아.
내장 그저 내 내 내 내장 내시경이야.
아, 그래요? 그래. 내장, 내, 내장. 자, 이거 한 잔 먹고 형님은 그냥,
음, 음. 이거 뭐야? 씨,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빨리 먹고 빨리 빨리. 아 지금 씨.
아, 형, 형님은 그냥 빈, 빈, 빈 잔으로 건배만 하고.
아, 아 건배만 해. 어, 어, 어.
형님 덕분에, 형님 덕분에 너무 잘 먹었습니다. 우리 그냥 마무리 형님 알잖아요.
어, 하여튼 저 덤앤더머 화이팅 하시고 구독자 여러분 가게 찾아주시면은 에, 모든 정성을 다하여 하여튼 서비스 최소, 최우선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형 그러다 망해요 그냥. 욕 먹으면. <laughs> 그, 그거 말하면 안 돼. 우리 구독자가 저번보다 좀, 좀 늘어났으라고 망해. 명성도 한마디 하시죠.
자, 나는 할 말 없습니다. 요즘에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무튼 덤앤더머 구독자님들 최고입니다. 그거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크리스마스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지나서 가서. 자, 형 지금까지 덤앤더머 광고였습니다.
역전의 명수였습니다.
예, 관계토입니다.
치킨 영토라고 해주세요 이제.
예, 치킨 영토입니다.
<laughs> 자, 형 빨리 가서 포장.
아,
어, 어, 그 양념, 어, 소금 한 마리, 양념 두 마리.
형 포장 그 소금 한 마리, 양념 두 마리.
오케이. 어, 빨리 빨리 해줘요.
빨리 해줘요. 야, 강개토 형 또 일 시켜 우리가. 아, 너무 맛있다고. 와.